시작!
서명해주세요. 저는 열매나눔재단 서포터즈에 이번 학기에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다른 NGO와는 달리 자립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 전공이 국제통상학인데 제 전공을 잘 살려서 남을 도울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이 서포터즈에 지원하게 됐고, 지금 서명운동 서포터즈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퍼주기식 원조의 폐해에 대해서 가장 많이 강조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한 원조를 하자, 자립을 해야 한다, 그렇게 해서 동의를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서명운동 낮에 딱 시작하자마자 초등학생 친구들이 연극을 보러 선생님이랑 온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분을 설득을 해서 초등학교 친구들이 다 같이 서명을 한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오늘 날씨 너무 더운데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